오늘 욥기 2장 4절하고 5절 공부해 보겠는데 타락한 천사 사탄의 철학, 하나님과 사탄은 오징어게임 주관자, 그 제목으로 해봤어요. 4절 가죽은 가죽으로 바꾸는 법입니다. 사람이 자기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는 무엇이든지 포기할 것입니다. 이 현대인의 성경이에요. 5절 이제 주님은 손을 펴서 그 살과 뼈를 한번 쳐 보십시오. 그러면 당장 그가 정면으로 주를 저주할 것입니다. 이것은 사탄의 이야기거든요. 개역개정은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가죽으로 가죽을 바꾸오니 사람이 그 모든 소유물로 자기 생명을 바꾸을지라. 이제 주 손을 펴서 그 뼈와 살을 치소서. 그리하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영어 성경 skin for skin, 가죽으로 가죽을 바꾸오니 Satan replied, A man will give all he has for his own life. Skin for skin, 가죽으로 가죽을 바뀌오니 Satan replied, 사탄이 대답했다. A man will give all he has. 사람은 자기 for his own life, 자기 생명을 위해서 그가 가지고 있는 all he has, 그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줄 것입니다. But stretch out for out, stretch out your hand. 자기 하나님 손을 펴서 but stretch out your hand, your hand가 하나님 손이죠. God hand죠. Your hand and strike, 때리다. His flesh and bones, 그 살과 뼈를 치십시오. Strike his flesh and bones. Flesh가 살첨이잖아. Flesh and he surely, 그는 반드시 curse, 저주하다, 저주하다, 저주하다. You, 당신을 저주할 것입니다. 하나님 저주할 것입니다. To your face, 당신의 면전에서. 오늘은 사탄의 그 철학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어요. 다시 한번 할게요. 현대의 성경 가죽으로 가죽을 바꾸는 법입니다. 사탄도 철학이 있는 거예요. 가죽으로 가죽을 바꾸는 법입니다. 이게 타락천사 가데리엘 있잖아요. 가데리엘이라고도 하고 사탄 마귀라고 그 생각이지요. 사람이 자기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는 무엇이든지 포기할 것입니다. 현대인의 성경에서 5절 이제 주 손을 펴서 그 살과 뼈를 한번 쳐 보십시오. 그러면 당장 그가 정면으로 주를 저주할 것입니다. 그리고 개역개정에서 똑같은 거 4절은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라는 것은 뭐냐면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하고 본체에 있을 때가 여호와고, 그 본체에서 예수님이 하나님 본체에 있을 때는 하나님 인간으로 왔을 때는 하나님 아들이 되는 거죠. 하나님 아들로 돼가지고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가죽으로 가죽을 바꾸오니 사람이 그 모든 소유물로 자기 생명을 바꿀지라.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 처했을 때 사람은 자기 모든 소유물을 자기 생명을 위해 버린다, 그런 말이죠. 이제 주 손을 펴서 그 뼈와 살을 치소서. 주 손이 하나님은 여호와를 주라고 하거든요. 주 손을 펴서 그 뼈와 살을 치소서. 그냥 옛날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그러잖아요. 내가 그리스도냐? Yes, I am. 내가 그다. 내가 그리스도는 창세 전부터 있었다고 하는데 어떻게 네가 요셉의 아들이 그리스도라고 하느냐 그러잖아요, 그때. 그리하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이제 주 손을 펴서 그 뼈와 살을 치소서. 그리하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영어 성경. Skin for skin, 가죽으로 가죽으로 바뀌오니 Satan replied a man, 가죽으로 가죽으로 바뀐 skin for skin. Satan replied a man will give all he has. A man, 사람은 will give, 모든 것을 준다. Will give all he has, 모든 all he has, 그 가진 모든 거, for his own life, 그 생명을 위해서. 그렇지만 but stretch out your hand, 아, your hand, 그러나 당신 손을 펴서 stretch out 펴서 strike 때리다는 his flesh 그 살과 and his bones 그 뼈를 치소서. And 그러면 he surely 반드시 원마다는 surely curse 저주하다는 you 하나님을 저주할 것입니다. to your face 하나님 면전에서. 오늘은 욥기에 대해서 공부해봤어요. 그리고 이게 하나님과 사탄은 오징어 게임 뭐 주관자 같아요. 왜냐면 이 욥기서를 보면 많은 사람이 죽어요. 욥의 아들도 죽고 막 또 욥의 종들도 죽고, 그러니까 이유도 없이 죽어요. 욥이 하나님을 배신하는가 안 배신하는가 그 확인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사람 생명을 가지고 좀 장난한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실제로 성경에서는 그렇게 돼요. 그리고 내가 나중에 또 이제 내가 할 건데 나중에 사탄이 모세 있잖아, 모세. 모세 시체에 대해서 거룩한 천사하고 싸워요. 모세 영혼은 하늘나라 하나님한테 갔지만은 모세 시체가 있을 거 아니야. 산에 있는 시체. 시체에 대해서 하나님 쪽 거룩한 천사하고 이제 마귀하고 다퉈요. 야, 내가 모세의 시체를 가져가야겠다. 내가 그러죠. 하나님 쪽에서 거룩한 천사는 안 돼. 그러니까 사람이 그러니까 뭘 깨닫냐면 나중에 죽은 후에 영혼 있잖아요. 영혼. 사람 영혼이 천국에 가느냐 지옥에 가느냐 이 둘 중에 나눠지고, 사람 육체 있잖아요. 육체도 또 거룩한 천사 손에 가느냐 아니면 타락한 천사 손에 가느냐. 그러니까 이것이 보여요. 이게 모세의 시체에 대해서 하나님 관점으로 본 거야. 하나님 관점. 우리 인간은 모르지요. 모세 시체가 어떻게 되는 거야. 하나님 봤더니 모세의 시체를 가지고, 시체 그 썩었잖아. 썩은 그 시체를 가지고 하나님 쪽 천사하고 타락한 천사하고 나중에 다툼이 있었다고 성경에 나와요. 오늘은 욥기 2장에 대해서 공부해봤고, 내가 또 조만간에 그에 대해 다루겠습니다. 여러분, 나 조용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